자, 장시작 십 초 전 매도 금지. 일단은 이런 데는 일단 매수가고요. 시가에서 뭐 매수는 해도 매도는 없죠. 시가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좀 끌고 넘어가세요. 넘어가면 반을 한번 던져보시고, 그 다음에 의무컷을 칠 호에다 잡으세요. 파란 선에서 진입을 시도하실 분들은 기다려보고요. 자, 반을 빼고요. 자, 한 번 더 살기를 줬고요. 자, 추가청을 하세요. 의무컷만 딱 잡아요. 칠 호에다가. 자, 삼일일 점 칠 호에다 의무컷을 잡고 치는 겁니다. 지금 시가 매수는 여차하면 뺍니다, 여러분. 빼면 밑에요. 아이가 빼야 되겠다, 여러분. 자, 일단 빨리 나옵니다. 빨리 나옵니다. 자, 이탈. 그러면 우리가 조금만 먹었다 생각하면 돼요. 자, 우린 파란 선에 있는 물고기 쪽을 한번 사볼 생각입니다. 자, 여기 한번 사봅시다. 자, 삼일일 점 삼오는 왔어요. 어제 생명선 밑에는 왔는데, 와, 여기를 딱 샀으면 좋았는데 안 들어왔다. 와, 이런. 아침에 안 잡힌 거 보면 더 내려올 것 같습니다. 알았죠? 일단은 여기서 받아야 되는데 다른 데는 받지 맙시다. 다 빨리 나와서 없어요. 일단은 목표가 여기죠. 자, 일단은 절반을 빼세요. 짧지만 반을 빼고 추가층과 목표를 노려봅시다. 한번 잡은 자리를 또 잡지 마세요. 자, 이게 평단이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칠 호 밑에 이 정도 됩니다. 어, 사이를 한번 더 뛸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 목표는 여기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일단은 판을 빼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만 들어가 봅시다. 구름대 밑에 봉이 두 개 깨면 아웃인데 조금 더 밀려도 그런갑다 하세요, 여러분들. 일단은 판을 빼놓고 삼십 쪽에 가면 추가층이 있습니다. 기다리시고, 매수는 제가 손절하세요 할 때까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잡을 기회를 줬고 세 번을 주네요. 이제 그만 들어가세요. 자, 추가층 넣으시고, 자, 이제 최대층까지 집어넣고요. 자, 목표에다가 또 던지세요. 자, 무포가 되면 멈춰보세요. 자, 목표에다가 던질 겁니다. 자, 무포자 영 번 나이스. 자, 전원 무포 영 번. 저는 지금 여기가 또 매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누른다면 여기를 밑으로는 이제 안 줄 수도 있어요. 자, 들지 말고요. 기다려 봅시다. 일단은 생명선은 구공으로 나왔는데 여기가 좋긴 좋지. 여기가 제일 좋은데, 여기가 좋거든요. 여기가 매수 좋기는 여기거든요. 지금 가장 좋은 자리가 여기가 일단 있거든요. 지금 장은 적극 대응장입니다. 다들 알고 있다. 일 번 차트에서 확인되고 차트에서 먹을 자리만 찾아 찾아 알았죠? 자, 무포대기. 자, 벌써 어제장 부합이다. 일 번 삼백십 점 칠공 어제장의 종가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한 번만 더 줘봐. 맛이 어떤지 한번 나도 한번 보자. 아이가 야이가 야 야야야야야야야. 교차가가 대충 한 천일오 정도 나오는데 기다려보세요. 이따가 올라갈 자리가 한 일오나 십 정도 나오는 모습. 자, 더 내립니다. 자, 매수를 밑에다 댑니다. 늦었다 알았죠?
좀 안전하게 가자. 자, 공공부터 팔십. 여기 매수. 일단 위로 가는 목표가는 정해져 있습니다. 자, 정해져 있다 일 번. 어찌됐든 여기를 한번 지가 때리러 가는 현상이 나와야 됩니다. 자, 이해되죠? 시장이 밀려도 어쩌든 간에 여기를 때리러 간다. 알았죠? 자, 이해되면 일 번. 또 한번 기다려봅니다. 아, 열받네 진짜. 갈 자리 있는데요. 아이씨, 먼저 가네. 자, 무포. 자, 이번에는 다시 내려오면 매수 진입합니다. 자, 한 번 더 누르면 매수 진입. 에이, 놔버렸더니 잡으려다 놨더니 이런 따시간에 사공이 오늘 생명선이 될 것 같은데 오리지널 생명선이 삼백십 점 사구이 되지 않나 싶은데, 이따가 여기 육, 이 오만 터치해도 여기 엠아이티 매수입니다. 매수야. 이거 넘어간 매수예요, 여러분. 자, 교차가가 일 호에서 생겼습니다. 지금 일 분에서 찾는 게 아니라 삼 분에 있는 자리하고 오 분의 자리를 먼저 찾는 겁니다. 얘가 여기를 넘기면 여러분들 위로 가겠다는 뜻이에요. 여기 봉을 넘겨버리면 위로 가버려요. 매수, 매도하지 마세요. 자, 매도 안 한다. 전부 일 번. 넘겨버리면 위로 더 가봅니다. 쭉쭉 넘겨버려요. 자, 여기를 한번 타보실 분은 자, 밑에서도 한번 타봐야 되는데 진입합니다. 평단을 뭐 오까지 잡아야 되고요. 자, 일단은 넘어가면 팔공팔오에다 반을 빼보세요. 평단 오로 잡은 게 제일 좋고요. 자, 이번에는 칠공하고 칠오에서 반을 빼고 갑시다. 자, 연놈은 손절 안 해도 됩니다. 만약 밀린다 가정하면 더 사도 이렇게 가요. 그죠? 아니면 넘어가든지. 자, 사공도 한번 잡아볼게요. 단가를 조금 더 낮춰 놓으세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낮춰놔도 됩니다. 오공까지. 자, 칠공칠오에서 반을 뺄 거고요. 얘가 넘기면 얘가 달라요. 여기서 튀어나가고 넘어가 볼 수 있어요, 지금. 삼십 퍼센트 던지고 바로 반 준비. 자, 일단은 사십 퍼센트 삼 호까지 잡은 사람들은 하나가 더 내려오네. 단가가 살짝 더 내려오죠. 빼고 잡으니까. 그 다음 칠공칠오 반. 여기가 추가 청자리인데. 자, 일단은 육오 나가고요. 자, 칠공칠오에다 꼭 반을 빼고요. 그 다음에 밑에도 대놔봐야 되거든요. 기준선이 일오이공. 자, 일단은 갖고만 있습니다. 요놈은 갖고만 있습니다. 칠공칠오의 반, 팔오부터 구오에다 추가청합니다. 자, 이제 반을 빼세요. 자, 이제 추가청 들어가고요. 자, 전부 다 칠십 퍼센트까지 뺀다. 전부 일 번. 최소한 칠십 퍼센트 청산. 그래 놓고 대기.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이제 구십 퍼센트 청산 준비. 자, 이제 팔십 퍼센트 청산을 들어가세요. 팔십 퍼센트 청. 다음 여기가 구십 퍼센트 청산. 자, 구십 퍼센트 청산 구간에다가 대세요 또. 자, 이제 구십 퍼센트 청산 준비. 공격도 팔십 퍼센트 던져놓고 구십 퍼센트 청산 준비 같이 때린다. 알았죠? 같이 집어넣습니다. 구십 퍼센트 청. 대장이 손절해라 하면 손절이고 안 그러면 없다. 기다려요. 자, 구십 퍼센트 청 구간입니다. 최대한 던져 놓으시고. 자, 여기 한번 또 들어가 본다. 자, 소액은 여기 대장도 구십 퍼센트 나가고 버틴다 지금부터. 자, 나이스. 일 점 육칠 일단 도달합니다. 일 점 칠일 찍을 때 목표인데, 예. 무포되면 밑에서 기다리세요. 그래가지고 이 차 목표가 일 점 칠일 찍을 때입니다. 일 점 칠일. 자, 무포자는 다시 여기다 또 대놓으세요. 이오부터 십에다 대고 딴 데 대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생명선이 이동합니다. 잘 보세요. 자, 오늘 생명선 확정입니다. 자, 생명선이 확정됐다. 점도 오 번. 진폭은 이 점 일 피입니다. 자, 일 점 칠일 찍을 때가 최종 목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서 매수해야 돼요. 더 미칩니다. 이렇게 여기 보이죠? 양의 꼴을 넘기는 흐름이 나오면 밑에 쪽에 사면 수익이 나요. 자, 잡히면 바로 여기다 반을 뺍니다. 빨리 들어가면 안 돼요. 자, 이번에는 사오공에다가 반을 뺄 거고요. 기다리고. 자, 일단 현대 평단이 이십이네. 사공사오에 반을 빼시고 오공부터 육십 사이에 추가청을 넣습니다. 자, 절반청을 다시 들어갑니다. 사공사오에 절반청. 그 다음에 오공부터 육십에 추가청 합니다. 자, 반을 나가고요. 다시 이제 추가청 들어갑니다. 추가청. 자, 여기도 조금 제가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목표를 좀 바꿔놓으면 됩니다. 생명선이 사십입니다. 자, 이번에는 십하고 공오에다 반을 빼고요. 구오에다 반을 빼도 돼요. 그 다음에 바로 추가청 목표입니다, 여러분. 추가청 하시고 목표 준비. 자, 나는 소액인데요. 그냥 여기서 잘랍니다. 그래도 됩니다. 예, 일단 자르고 나가도 됩니다. 목표에 일단 이제 던지세요. 목표 청산. 자, 목표, 목표 영 번. 본계약은 여기까지 던지세요. 앞에 있는 거 다 던지세요. 요 앞에 있는 것도 다 던져보세요. 혹시 갖고 있는 건 여기 다 던져야 됩니다. 대장이 빠져나갈 자리들을 다 찾아서 들어가니까 괜찮아요. 올라가면 여기는 찍죠. 오공을 원래 찍어줘야 될 자리입니다. 여기 갖고 있는 분도 다 던져야 돼요. 잔량이 혹시 하나 있다면 다 던져야 돼. 지금 장 막 밖에서 어렵다는데 우리 매매 기법은 웬만하면 다 통할 겁니다. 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자, 기다려보시고. 지금 우리가 진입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했거든요. 매도하지 마요. 큰일 나. 매도하면 큰일 나. 한 번 더 눌러준다면 팔십 여기를 일단 들어가 보고요. 이번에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매도하지 마요. 다 그런 데 일 번 매도를 하지 말아라. 전부 다 알았죠? 이 번 선까지 넘기는지 한 번 더 확인. 아직, 아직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나는 여기서 좀 입지를 하랍니다 하신 분 여기서 들어가야 돼요. 여기하고 기준선입니다. 자, 이해되시면 일 번. 이 두 군데는 들어가도 돼요. 전환선을 밀어준 자리. 그분들은 여기다 반을 빼고 지금 넘어갈 걸 사, 저 뒤에 따라서 들어가시면 상관없어요. 매도 치지 마라 여러분들이. 자, 여기서 추가청을 좀 하세요 여러분들. 기준선이 지금 전환선을 타고 가는 자리잖아요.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 자리, 밑에도 들어갈 자리 여는 버리고 올라가면 사오오공에다 추가청을 넣으시고 다시 눌러준 자리하고 여기만 들어가세요. 자, 나는 두 번째 진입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반을 빼세요. 십과 십오에서 반을 빼주시고, 자, 이번에는 반을 빼고요. 자, 이제 추가청을 조금씩 더 들어가세요. 이공이오 추가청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여기서 최대청 준비 같이 합시다. 자, 최대청이 나갑니다. 자, 최대청까지 해놓고 아래쪽에 매수를 대놓고, 자, 한 번 더 최대청 구호 부분 사지 마시고 최대청을 해놓고 대기. 밑에 박스 한번 볼 것 같아요. 익절합니다. 이제 기다리세요. 연놈은 한 판을 보고, 자, 그 다음 밑에다가 매수를 대세요. 자, 이번엔 여기다 대라 그랬어요. 익절하고 다시 밑에, 아, 딱 기준선인데 여기서부터 받아도 됩니다. 받을 사람은 육호부터도 받습니다. 기준선을 치는 자리 사 호까지입니다. 얘는 손절가가 있는데 일 호를 깨면 안 되거든요. 하나, 두 개를 받을 겁니다, 여러분. 자, 이번 목표는 멀지 않습니다. 구공구오 반을 던지시고 팔십에 반을 빼고 이번에는 구공구오에다 청산 준비.
자, 이제는 추가층을 넣으시고 목표 준비. 목표는 구공구오. 자, 이번에는 자, 추가층까지 해놓고요. 오오공부터 아래쪽에다 됩니다. 자, 지금은 반을 빼고 추가층. 자, 이제는 오오공에서 삼호를 살짝 건드려 봅시다. 자, 이번에는 칠공에다 반을 빼주시고 앞박스에 있는 육공과 육오 잔량은 칠호에다 던지고요. 자, 칠호에다 빼고 위로 올라가면 최대층 목표 준비. 자, 전략 무포 영 번. 자, 이번에는 요 두 개 다 던지면 돼요. 자, 전략 무포 영 번. 매수분을 일단 다 잘라냅니다. 알았죠? 자, 구공이 나갑니다. 자, 우리 안전하게 먹는 게 낫겠죠? 그럼 일단 다 빼고 일단 무포를 만들고 스톱. 매도는 안 쳐요. 기다리세요. 매도 안 쳐요. 큰일 나. 매도 잘못 치면. 저도 무포 완전히 뭐 구간구간 때려푼다. 자, 스톱. 이놈은 이제 없고 삼 호부터 육십 매수를 준비해 봅니다. 자, 이번에는 일 호부터 삼 호 매수를 해봅니다. 삼일일 점 일오부터 삼 호 매수 준비. 배신해버리는데 차트가 먼저가 때려본데, 아, 그래도 또 있어 이따가. 자, 이해되시면 일 번. 오늘 가장 좋은 파동은 밑에 와서 요렇게 치면 제일 좋아요. 그죠? 자, 목표가 삼오, 아니 삼공이오입니다. 자, 진입을 하면 절반층은 삼백십이, 추가층은 십, 반 빼고 이제 추가층 딱 들어가세요. 자, 이제 최대층과 목표 준비. 이번에 놓치면 안 되죠. 지금 몇 번째인데. 오씨. 자, 한번 잡은 자리 잡지 말고. 자, 밑단 쪽에다가 한번 대봅시다. 자, 여기. 자, 밑에는 우리가 뜨벅뜨벅 사본다. 자, 여기도 산다. 어. 자, 육오, 아니, 팔공팔오는 지금 반을 빼고 지금 추가층 한 상태에서 최대층까지. 그리고 목표 준비. 여기서도 목표 던져도 됩니다. 이제. 자, 목표 나가면 스톱. 자, 이제 목표 다 던져요. 나이스. 이번에는 여기입니다. 오공삼오예요. 자, 이제 밑에다 대세요. 이제 내려온다 생각하고, 일공일오까지는 다 빼야 돼요. 여기서 못 나간 거는 전부 다 일공일오에서 나가래요. 사선 보이죠? 사선 일단 살짝 칠 거예요. 넘겼어, 일단은. 이래서 매도를 절대 치면 안 돼요. 자, 넘어가면, 자, 이 정도에다 반을 빼고요. 만약 밀리면 여기도 매수가 있습니다. 얘가 이제 양홍다리 또 샀어요. 구공이. 지금 한 사, 이 정도가 맞습니다. 기다리시고. 자, 우리가 뺐던 자리도 좀 더 들어가 봅니다. 자, 혹시 모르니까 넘어가면, 자, 사공에다 반을 뺀 앞박스 잔량을 빼고 갑시다. 여기 있는 게 잡히면 평단이 공공이나 조금 낮으면 구오 정도를 잡아야 되니까. 그리고 앞박스에 있는 것은 삼오사공에서 뺄 겁니다. 예, 요놈은 반전치기 하고 목표에다 날리는 걸로. 자, 삼공에 반을 빼시고, 자, 삼오하고 사공에 추가층. 자, 다시 미팅에서 들어갑니다. 밑둥. 다시 구공부터 칠오. 자, 남은 잔량은 놔두고요. 구공칠오를 또 들어갈 겁니다. 자, 우리 목표는 사오공. 아, 외인이 오천 개까지 밀었네. 자, 우리 일단 빨리 나올 준비합시다. 안 되겠다. 자, 얘는 여기서 반을 빼고요. 추가층을 하고 목표에다 날리는 걸로. 자, 저 위에 올라가면 이제 반을 빼고 넘어가게요. 자, 우리는 저 위에 가서 다 던질 겁니다. 이번에는 구오구공의 반. 자, 일단은 반을 빼시고 추가층 준비. 추가층. 자, 목표 청산. 그러면 앞에 박스 잔량도 나가야 됩니다. 여기 있는 앞에 박스 잔량도 빨리 나가세요. 자, 소액은 여기서부터 무포를 만들어도 돼요. 자, 무포지션 영 번. 무포를 만드세요. 알았죠? 이러면 전부 다 수익으로 쑥 일어납니다. 더 일어납니다. 이십까지만 넘을게요.
나이스. 그 다음에 본계약 갖고 있는 분들도 여기 위에 있는 것들 다 날리세요. 갖고 있지 말아요. 다 날리세요. 외인이 오천 개를 방금 넘겼는데 이러다가 밀면 큰일 납니다. 포지션을 다 빼세요. 알았죠? 다 뺍니다. 다, 다, 다. 지금 한나라도 아끼면 안 돼요. 다 던져요. 무포. 그러니까 장이 빠지면 올리려 하는 세력들이 계속 여기다가 큰 집에 또 올리려 그래요. 그러니까 손절 안 해도 돼요. 이건 손절 안 했다, 여러분들. 그럼 수익은 연놈하고 지금 연놈이 다 차 있는 겁니다. 우측에가 양해고가 있으면 절대 놀라면 안 돼요. 밑에서는 알았죠? 자, 이해되시면 일 번. 저기는 저항이에요. 저항. 지지가 아니고 저항이에요. 반은 꼭 빼셔야 됩니다. 넘기면 잘라야 돼요, 여러분들. 무조건 잘라야 돼, 이따가. 일단 반은 빼세요. 안 잡힌 사람은 더 위로만 쳐야 됩니다. 봉이 넘기면 안 돼요. 이게 이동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선 따라 이동하니까. 아, 봉이 넘긴다. 이런, 이런, 이런. 자, 우리 방 빠져나갈 준비. 나갑시다. 안 되겠다. 봉이 넘긴다. 오 분 종가가 힘들다. 자, 일단은 빠져나가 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나가보세요. 두 개 나가보세요. 육공과 오에서 다 빠져나가세요. 자, 매수 들어간 사람 반을 빼보시고요. 매도는 제가 지워줄게요. 이탈 한 박스는 지워주고요. 아마 요렇게 들어가시면 됐을 거고, 반을 빼놓고 기다리세요. 자, 이제는 위쪽으로 가면 추가청을 좀 더 하고요. 자, 얘는 사오공의 본 기준입니다. 위에 구공에서 공공 사이 추가청을 하고요. 구공부터 공공의 추가청 좀 더 합니다. 지금 삼일삼 점 오공오를 보고 있습니다. 기다리시고. 자, 소액은 공오하고 공공에서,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최대청 해봅시다. 일단은 일 호까지 최대청을 들어갑시다. 공오부터 일 호 최대청. 그리고 박스를 밑에 매수를 기다리세요. 목표는 오공오입니다. 자, 삼 호부터 목표를 댈 건데, 소액은 삼오사공에 목표를 잡고요. 자, 최대청 해놓고 매수한 사람 있어도 매도 있으면 없다. 자, 본계약도 여기까지는 최대청 해놓고요. 자, 일 차 목표 삼오사공. 자, 무포된 사람은 밑에다 다시 걸어요. 자, 여기가 다 청산가들이니까 조심해야 돼, 이제. 자, 이번에는 자, 여기서 받을 거예요. 자, 목표는 현재 오공까지입니다. 반선, 상해 반선. 자, 눌림 주면 또 산다. 오공부터 삼십 눌러주면 무조건 매수. 다음 생명선이 삼백십사 점 육공이니까 어, 삼백십사 점 삼공사공까지도 갈 수 있어요. 자, 이해되시죠? 절대 매도하면 안 돼요. 들었죠? 자, 삼십부터 시작을 해서 일단 오공까지가 우리 목표입니다. 오십팔에가 뭐가 있어서 일단 오오공까지만 먹자. 눌림 주면 또 추가 매수. 자, 삼십에 목표 만드신 분은 얘도 목표는 목표니까 밑에서 기다리시고, 자, 눌림 주면 다시 추가 매수. 삼일이 점 오부터 삼일이 점 삼공입니다. 매수 준비. 자, 목표는 오공까지입니다. 여러분 사오까지 보세요. 제가 오공을 노려볼게요. 오공까지. 매도 절대 하지 마요. 제가 매도 이야기할 때까지 절대 하면 안 돼. 지금 얘가 올라가면 더 위로 간다는 이야기 지금. 자, 오공까지만 딱 먹고 스톱. 자, 전부 다 무포요. 자, 이번엔 눌림 주면 들어간다. 자, 이번에는 자, 여기서 매수를 일부 또 깝니다. 삼일삼 점 공오부터 삼일이 점 오공 매수 준비. 누르면 매수 또 진행해 봅니다. 두 단계로. 자, 우리는 오공까지만 먹으면 돼. 안전하게, 제일 안전한 자리가 여기였어요. 매도하신 분 없죠?
자, 약속했다 일 번요. 제가 매도 이야기하기 전에는 치면 안 돼요. 여기 매도 한번 걸어봅시다. 이제 에스앤피가 멈췄으니까. 자, 지금 교차를 하기 시작하네요. 기준과 의문이 뭐하고 있어요? 전환선하고 기준선이 교차하고 있는 게 보인 사람. 칠 호부터 팔 호는 입지를 들어가도 됩니다. 당연히 들어가도 돼요. 사오공에다가 의무 추가청을 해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최대청이에요. 삼 호가 최대청입니다. 그리고 밑에가 목표예요. 자, 최대청까지 해놓고 이제 목표를 준비. 뭐 나는 추가로 조금 더 할라요. 여기, 여기도 돼요. 지금 가능해요. 다 매도짜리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칠 호는 오공이나 오에다 또 반을 빼놓고요. 아까하고 똑같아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최대청을 저기다 빼지 말고 이번에는 삼오삼공에다 빼세요. 목표가 여기입니다. 이제는 칠오를 건들면 안 되고요. 자, 여기가 하나 있네. 팔오 구오. 자, 이번엔 박스를 이렇게 칠 겁니다. 기다리세요. 이제는 칠오를 치지 마세요. 다시부터 갑시다. 이번에는 이제는 팔오 구오 공공부터 이공 손절가가 있습니다. 삼호입니다. 이번에는 팔오 구오. 자, 위쪽을 칩니다. 여기 매도가 없다면 거짓말이네. 막 진짜 막 꼬라지 낳고 한번 더 때리는 사람도 있을 건데요. 그분들 꼭 반 빼고 가세요. 여기서 반 빼고 아까하고 똑같아. 예? 밑으로 뚝뚝 던지면 돼. 추가청이고. 예? 우리 목표 나가야 된다. 예? 그래야 끝난다. 안 그러면 안 끝나. 장 안 끝나 나는. 오에는 꼭 반을 빼고 내려가고 오공 밑에 이제 추가청을 좀 더 하고요. 자, 이제 또 사오에다 조금 더 빼고. 자, 이제 추가청 들어가고요. 자, 다들 담보 잡았다. 전부 오버. 칠 호 매도가가 지금 몇 번 준지 몰라요. 세 번씩 친 사람도 있는데. 자, 이제 팔십 퍼센트 목표까지 최대청 준비. 이런 자리를 못 먹으면 매매를 못 한다는 이야기야. 하나도 못 한다는 이야기야. 좀 더. 야, 이 새끼야, 여기 와야 된다고. 거짓말하지 말라고. 이오 이공 와야 된다고. 거짓말하지 마. 눌러! 자, 구십 퍼센트 청. 목표 준비. 찍어. 차트야 찍으라고. 거짓말하지 마. 찍어. 이오 찍어! 이공이랑 찍어보러. 자, 구십 퍼센트 청. 그러면 이제 박스 하나는 이제 요놈 하나 없다 생각하고요. 목표! 찍어! 여러분 이호하고 이공이 다 던져야 돼. 자, 이점 일 번. 자, 이호, 이호 나갔다. 자, 이호 나갔고. 여러분은 이공하고 이호에다 던져야 돼. 이호 찍어야 된다. 거짓말하지 마라. 확률 팔십오 퍼센트짜리다. 거짓말하지 마. 빨리 찍어! 두! 일 순위다. 일 순위 안 타면 여러분 일 호 못 문다. 저거는 목표를 진작 찍어놓고 기다려야 돼. 일 순위, 일 순위 타야 돼, 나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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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 순위 아니면 이공이 던져야 돼. 너! 빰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이제 오전장이 끝나는 모습. 쫄지 마라 그랬어요. 장에 절대 쫄지면 안 돼요. 예? 여러분 곁에 누가 있는지 잘 봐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 곁에는 함께하는 우리 가족이 있고, 우리 가족이 좀 돼요. 우리 가족분들이 팔십여 분이 같이 매매를 지금 진행 중이라. 그리고 우리는 묵묵히 우리 갈 길을 갈 겁니다. 저는 언제나 초심의 마음으로 매매자 입장에서 최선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여러분들 너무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지금까지 금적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들 하셨습니다.